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 22일 금요일. 자, 이제 다음 주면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2절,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2절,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 어제 제목부터 우리 지난번에는요 뭔가 제목이 압축 요약 뭐 어떤 이미지 이랬는데, 질서와 품위를 지켜 교회를 섬겨라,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 뭐 이렇게 예수님을 직접 본 자, 제목 짓기가 좀 힘들었나 봅니다. 고린도전서. 자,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 바울은 강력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는 예수의 역사성에 대해서, 역사라는 것은 뭐예요? 실제로 이 땅에 있었던, 존재했었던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역사성에 대해서 차분하게 논증을 펼치던 가운데 실제 했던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진짜로 있었던, 존재하셨던 예수님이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차분하게 논증을 하다가 중간에 본인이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자신이 변화된 사건을 살짝 간증을 끼워 넣으면서 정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강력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고 전했거늘 다른 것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너희들에게 전했거늘 어찌하여 너희 가운데서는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고린도는 그리스 지역의 한 나라였어요. 도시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영향을 받았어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처럼 철학자들의 사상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것은 영은 굉장히 선하고 육은 굉장히 악하다. 그래서 그들이 표현하는 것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다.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 비로소 이 영이 자유해진다. 영은 고결한 것이고 순결한 것이고 이 육체는 아주 음란한 것이고 잠을 추구하고 먹을 것을 추구하고 굉장히 악한 존재다. 그래서 이들의 사상에 영향을 받은 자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그런데 그 신의 아들이 육체로 이 땅에 왔다고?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 신은 있지. 그러나 영적인 존재지. 그런데 그 신이 그 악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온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런데 죽은 뒤에 다시 육체로 부활한다고? 아니, 죽어서 자유케 되었는데 굳이 다시 그 육체로 들어와서 감옥 안으로 들어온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말하는 철학자들의 생각이 그들 눈에는 더 이 복음보다 고차원적인 것처럼 느껴졌고, 그것을 받아들여야만 우리가 시대에 뒤처지지 않는 사람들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그 많은 사람들의 의견에 동조되고 심지어 그것이 그 고린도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퍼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는요, 어떻게 세워진 교회예요? 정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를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의롭게 해주셨다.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없고 예수님에 대한 지식도 없는 그들에게 이 원복음을 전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이것을 믿고 고백하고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 교회 안에 예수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동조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우리 뭐 친구들은 알 필요 없어요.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요, 이 교묘하게 신학자이면서도 예수의 부활을 부인하는 아주 가짜이죠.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기절설.
맴매 맞아야 되죠. 기절설. 예수님은 죽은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기절한 것이다. 그런데 동굴에 갖다 놨더니 그 파울로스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동굴에다가 갖다 놨더니 그 서늘한 기운에 정신이 번쩍 들어가고 깨났다. 지진이 일어나갖고 동굴 앞에 있던 큰 돌이 옮겨졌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에 있었던 옷을 입고 나왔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보고 부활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창에 찔리고 기절할 수 있나요? 맴매 맞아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기 위해서 수많은 학설들을 만들고 의견을 주장하는데 그것에 동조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묘한 말로, 교묘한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게 하는 겁니다. 왜요? 이 부활이 없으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모든 믿음이 헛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떨어뜨리기 위한 사단의 또 다른 전략이 뭐예요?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부활을 믿지 않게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형광펜 해놓으세요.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15절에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16절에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반복되고 있는 건 강조라 그랬어요. 그래, 정말 그들이 말하는 대로 너희들 지금 귀가 자꾸 팔랑거리는데 부활이 없다면 어떤 일이 있는지 알아? 이야기합니다. 13절에 부활이 없어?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을 거야. 부활이라는 게 어떻게 있어요? 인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게 어딨나요? 이거를 너희들 인정 안 해? 그러면 예수님도 부활하신 게 아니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무엇을 전파했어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는 자들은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다시 한번 의롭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전파했는데 부활이 없어? 그럼 예수님이 부활하시지도 않았어? 그럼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전했는데 이거 가짜네. 너희들은 다 믿는다고 그랬는데 너희들이 믿는 것도 헛것이야. 너희 믿음도 헛것이야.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누군가가 야, 네 믿음이 헛것이야 그러면은 우리 어때요? 아니야, 절대 헛것이 아니야. 그런데 때때로 상황 때문에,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아, 정말 내 믿음이 헛것인가? 라고 순간순간 믿음이 연약해질 때 예수님의 부활도 없다면 그 믿음이 완전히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15절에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왜? 부활이 없는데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내가 증거했으니까 거짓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이것이 증언의 내용이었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은 하나님은 부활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너희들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중요한 겁니다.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우리가 죄를 사함받은 것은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그동안 지은 죄는 다 사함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분이, 본질상 우리의 신분이 죄인 그대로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부활에 동참함으로 이전에 나는 죽고 새롭게 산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죄인이었던 이현승은 죽고 이제 의로운 의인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이현승으로 부활했습니다 하는데, 이전의 죄는 대신 씻어주셨는데 내 신분이 여전히 죄인이에요. 어제까지 지은 죄는 다 용서받았지만 문제는 오늘 내가 또 죄인이기 때문에 계속 죄를 지어요. 결국엔 사망 권세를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이라는 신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의인 삼아 주신, 본질상으로 의인이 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의인으로 불러주시는 그러한 신분으로 완전히 다른 신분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예수님을 믿고 평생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 땅에서 살아갔는데 부활이 없어요. 그냥 죽음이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멍멍이 죽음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들의 죽음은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죽음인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이 세상 이후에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삶이 없다면, 영원한 영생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왜? 없는 것을, 헛된 것을 믿으면서 평생을 그것에 걸고 가기 때문에 예수에 올인한 것만큼 가장 헛된 인생이 된다는 걸 바꿔서 지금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장 불쌍하지 않은 자다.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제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도다. 첫 열매가 되었다는 첫이라는 거, 퍼스트라는 건 뭐예요? 순서를 알리는 거예요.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첫 번째 열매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열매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열매가 있는 거예요. 나무에서 열매가 계속 안 나요. 그런데 어느 날 딱 한 번 열매를 맺기 시작해요. 그 이후로는 계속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자들은 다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지금 강력히 주장하는 거예요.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로마서에 나오는 대표성의 원리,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에게 들어온 것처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라는 것. 첫사람 아담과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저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 21절에 보니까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들어왔고 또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한 사람에서 절대 끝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부흥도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개혁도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역사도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고 회복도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고 모든 것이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첫 사람이, 그 한 사람이 혹시 우리 여러분이 돼보고 싶진 않으십니까? 수련회 때 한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다 은혜를 받습니다. 한 사람이 회개하기 시작하면, 평양에 한 사람이 회개를 했더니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늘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 믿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학교에서 아무도 식기도를 하지 않아요. 근데 한 사람이 기도하니까 그때부터 다 기도하기 시작해요. 한 사람이 신앙을 고백하니까 다 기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찬양 시간에 누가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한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서 찬양을 하니까 하나 둘 이고 저고 다 일어나서 어느새 다 일어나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번 수련회 때 여러분이 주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은혜 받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여러분이 결심하십시오. 여러분이 헌신하기로 작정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여러분 기도하고 준비하십시오. 주님께서 바로 여러분을 반드시 찾아내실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1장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보세요. 인사말 같지만 너무너무 은혜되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3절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맞죠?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하게 하신 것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오늘 고린도전서 15장엔 이렇게 얘기해요. 만약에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에겐 아무 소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을 믿는 것, 부활을 정말 붙잡고 신앙생활하는 것, 그 사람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 가운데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요? 죽음이 아직 멀리 있기 때문에. 멀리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목사님, 목사님, 저는 당장 수련회 때 미션 서바이벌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중간고사 기도하고 응답받고 저 직장생활, 저 취업, 나중에 결혼, 이런 문제들이 제 앞에 중요한 문제이지 죽음 뒤에 부활이요 너무 멀게 느껴져요. 그래서 뭐 그거 제가 굳이 부인하지는 않지만 또 그걸 뭐 기도할 때마다 막 저가 부활을 더 기대합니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아니요, 착각이에요. 부활을 강하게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내 삶이 소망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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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는 것입니다. 군 생활을 할 때요, 만약에 휴가가 없이 저녁이 없이 하루하루를 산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별 아무 감흥이 없어요. 잠들 때마다. 훈련 가운데 힘들면 힘든 겁니다. 쉬면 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힘든 군생활 가운데 휴가 날짜를 딱 받잖아요. 그러면 힘든 훈련할 때도 야, 이것만 통과하면 돼. 이것만 지나가면 돼. 하루하루 잠을 잘 때도 야, 드디어 하루가 또 줄어드는구나. 며칠 안 남아서 내가 수련회를 갈 수 있어. 내가 휴가를 갈 수 있어. 군생활이 기다리는 순간 자체가, 기다리는 시간이 다 기쁨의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이어도 내가 부활을 믿습니다. 내가 부활을 의지합니다. 신뢰합니다. 그것이 나의 소망입니다 하면요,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전혀 부활과 우리 집 엄마 아빠가 싸운 건 상관성이 없어 보여. 부활과 우리 집이 좀 물질적으로 어려운 건 상관이 없어 보여. 부활과 내가 좀 몸이 아픈 건 상관이 없어 보여. 그러나 부활을 신뢰하고 부활을 붙잡으면 내 삶에 어떤 역경 환난이 있어도 내 삶이 소망으로 가득 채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 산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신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바울이 이 부활이 없다는 자들에게 그냥 이놈 하고 혼내는 정도가 아니라 부활, 너희들 예수의 역사성 차분히 설명하면서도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지금 논증을 펼쳐나가고 있어요. 제가 제목이 생각나지 않는데 오늘 큐티 본문을 보면서 그 찬양이 생각났어요. 그러므로 그의 죽음도 내 죽음이네.
그러기에 그의 부활도 내 부활이네. 북한에 있는 어떤 탈북하신 형제를 선교하는 미국 목사님, 한국인인데 미국 시민권을 가진 그 목사님이 그들을 막 돌보면서 전도를 할 때 이제 그들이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번에 가게 되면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그들이 너무 안쓰러워 보이는데 그들이 하는 말이, 목사님, 뭘 그렇게 슬퍼하십니까? 또 봅시다. 우리 부활하면 천국에서 만나지 않겠습니까? 지금 북한에 다시 들어가서 실제로 모진 고문 뒤에 죽음밖에 남은 것이 없는 그가 활짝 웃으며 저 풍요로운 미국에서 사는 그 목사님 손을 붙잡고 목사님, 곧 만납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에게 누구도 흔들 수 없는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은 부활을 믿는 능력이에요. 우리 학생들 각각의 환경에 따라 힘든 정도가 다르고 각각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 공감할 수 없는 깊은 어려움들이 있을 때가 있죠. 특히나 학창시절에 누가 내 마음을 알아라는 게 학창시절에 다 같이 갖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의 부활을 강력히 붙잡으세요. 당신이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주님은 그것까지도 산소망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구호 외치고 오늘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모두 다 승리하세요.